이건 500원, 이건 3,000원 짜리예요. 2, 30만원짜리 고가의 화장품을 쓰거나 피부과 시술을 받지 않아도 이것만으로도 효과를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잡티가 신경 쓰인다면 이거, 주름이 신경 쓰인다면 이거랑 이거, 뾰루지가 한두 개 올라왔다면 이거랑 이거, 자, 모공이 신경 쓰인다면 이거, 피부 타입별로 지성 피부는 이거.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7개 제품을 다 사도 3만원 초반입니다. 원장님, 다이소 화장품이 요즘 유행이던데 너무 싸서요. 이거 써도 될까요? 진료실에서 조심스럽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저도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어요. 이 다이소 화장품, 그게 과연 효과가 있나? 500원, 3,000원, 5,000원 짜리 화장품들이 좋으면 얼마나 좋겠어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걸 직접 써보니까 헉 소리가 나올 정도로 충격을 받게 되더라고요. 이 가격에 이런 효과라니 정말 놀랐어요. 최근 다이소에서 이 품절 대란이 일어난 화장품들이 많은데 제가 직접 써보고 헉 소리 나온 다이소 화장품 7대 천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이 영상은 다이소나 어떤 브랜드와도 전혀 관련 없는 순수하게 제 개인적인 사용 후기고요. 가성비 좋은 제품을 찾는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준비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먼저 많은 분들이 이 다이소 화장품에 대해서 갖고 있는 오해가 세 가지 있어요. 오해 첫 번째는 싸니까 품질이 떨어질 거야. 화장품 제조 원가는 전체 가격의 평균 30% 정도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이 나머지는 마케팅, 포장, 유통, 브랜딩 이런 비용인데요. 다이소는 이러한 마케팅 비용을 최소화함으로써 가격을 낮출 수 있었대요. 오해 두 번째, 이 제품들이 검증이 안 돼서 사용하기가 좀 그래요. 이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직접 테스트해서 효과를 검증한 제품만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해 세 번째, 이 다이소 화장품은 성분이 안 좋을 거야. 실제로 이 많은 다이소 화장품이 LG 생활건강, 토니모리, 제약회사 등 인정받은 회사에서도 많이 나와요. 동일한 제조사가 다른 브랜드용으로 만든 제품들이 다이소 라인으로 나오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7가지 추천 제품들 살펴보겠습니다. 자, 잡티가 신경 쓰인다면 이거, 드롭비 잡티 말끔 앰플인데요. 이 앰플은 놀라운 가성비로 잡티 케어를 도와줘요. 장점은 40ml 대용량인데 대용량에 5,000원이라는 착한 가격, 그리고 나이아신아마이드랑 비타민C 유도체가 함유되어 있어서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고 피부톤을 밝게 해줍니다. 이게 실제 임상 연구에서 효과가 입증된 성분들이에요. 또한 이 가벼운 제형으로 모든 피부 타입에 부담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단점은 즉각적인 효과를 기대하기는 조금 어려워요. 한 두세 달 이상 꾸준히 사용해야 변화가 나타납니다.
건성 피부는 추가 보습이 필요할 수 있어요. 사용법은 이 세안 후에 사용하시고 얼굴 전체에 골고루 발라주시면 됩니다. 잡티케어는 마라톤과 같아요. 꾸준함이 핵심입니다. 밤에 바르고 아침에는 반드시 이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발라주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모든 노력이 물거품이 될 수 있어요. 주름이 신경 쓰인다면 이거랑 이거 본셉 레티놀 500IU 크림, 그리고 클리덤 저분자 콜라겐 팔자주름 앰플인데요. 이 나이가 들수록 피부 탄력은 감소하고 주름은 증가해요. 이 두 제품은 각각 다른 방식으로 주름을 관리해줍니다. 이 레티놀은 피부과학적으로 가장 입증된 안티에이징 성분이에요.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고 또 세포 재생을 도와서 주름을 개선합니다. 500IU는 이 초보자도 사용하기 쉬운 안전한 농도예요. 크림 제형으로 보습 효과도 뛰어납니다. 반면에 레티놀 특성상 피부 자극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효과를 충분히 보기에는 농도가 낮아서 좀 적응이 되면 좀 더 높은 농도의 제품을 쓰시는 게 좋습니다. 클리덤 저분자 콜라겐 팔자주름 앰플인데요. 저분자 콜라겐은 이 흡수율이 높아서 즉각적인 수분 공급과 탄력을 제공해요. 다만 앰플 제형이라서 건성 피부는 추가 보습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레티놀은 저녁에만 바르시고 이 콜라겐 앰플은 아침 저녁으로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처음에는 2, 3일에 한 번씩 사용하다가 점차 늘려가는 게 좋아요. 자, 중요한 약속이 있는데 트러블이 올라오면 정말 속상하잖아요. 뾰루지가 한두 개 올라왔다면 이거랑 이거. 트러블 진정 제품은 하나쯤은 꼭 가지고 있어야 할 스킨케어 필수품으로도 꼽히는데 이 두 가지 제품을 비교해 볼게요. 이 CMP에서 나온 제품은 이렇게 약간은 노란 빛이 도는데 티트리 오일 함유로 항균 효과가 탁월해요. 연구에 따르면 티트리 오일은 여드름 치료에 쓰이는 benzoyl peroxide와 유사한 효과를 보인다고 합니다. 가벼운 겔 제품으로 빠르게 흡수돼서 메이크업 전에도 사용이 가능해요. 이 단점은 좀 10mg 작은 용량이라서 트러블이 있다면 좀 금방 사용할 수 있어요. 티트리 특유의 좀 강한 향이 거슬릴 수도 있습니다. 이 마데카 21 테카 솔루션 soothing 스파젤은 여기에 적혀있듯이 센텔라 아시아티카 정향 추출물이 피부 진정과 재생을 도와줍니다. 단돈 3,000원에 15mg으로 가성비가 매우 좋아요. 심한 트러블에는 즉각적인 효과가 조금 떨어질 수 있어요. 사용법은 세안 후에 기초 케어를 한 다음에 트러블이 있는 부위에 콕콕 발라주면 됩니다. 초기 여드름이나 뾰루지가 올라온 지 얼마 안 됐다면 CMP 제품을, 그리고 좀 자극받은 피부나 염증 후에 회복기에는 마데카 21을 선택하세요. 자, 모공이 신경 쓰인다면 이거. 모공이 넓어지는 주된 원인은 피지 과다 분비, 피지가 과다하게 분비되는 것, 그리고 피부 탄력이 저하되는 거예요. 이 수분크림이 도움이 됩니다. 장점은 LG생활건강의 기술력으로 만들어진 제품이고 신뢰성이 높아요. 여드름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고, 발라보시면 수분감이 뛰어나서 건조함 없이 모공 관리가 가능합니다. 세안 후 에센스 바른 다음에 적당량을 얼굴 전체에 골고루 펴 발라주세요. 마지막으로 피부가 예민할 땐 이거! 마데카 21 테카 솔루션 soothing 크림인데요. 피부 장벽이 손상되면 민감성, 건조함, 발적 등 다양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이 크림은 손상된 피부 장벽을 효과적으로 복구해 줍니다. 이 마데카소사이드 성분이 피부 재생이랑 진정에 탁월한 효과를 보이는데요. 피부 테스트를 완료해서 민감성 피부에도 안심하고 사용 가능해요. 사용법은 기초 케어 마지막 단계에 사용하고 피부가 민감할 때는 단독으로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피부가 예민하거나 이 자극을 받았을 때 이 크림은 응급 처치 키트 같은 역할을 해줄 건데요. 레이저 시술 후 일광화상, 심한 건조함이 있을 때도 효과적이에요. 냉장고에 보관했다가 사용하면 진정 효과가 더 올라갑니다. 마지막으로 이 가성비 갑 피부 구원투수 캡슐팩. 이 캡슐 마스크팩은 지친 피부를 빠르게 회복시켜 주는데요. 다양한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피부 상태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어요. 작은 캡슐 형태로 1회 사용량이 정확히 담겨 있어서 낭비가 없어요. 세안 후에 캡슐 내용물을 얼굴 전체에 도포하고 10분에서 20분 지나고 나서 미온수로 따뜻한 물로 가볍게 씻어주시면 됩니다. 마스크팩을 사용한 다음에 이 크림 타입의 보습제를 한 번 더 발라주시면 더 효과적이에요. 피부 타입별로 지성 피부는 수분크림을 얇게 바르고 유분기 적은 제품 위주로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건성 피부는 모든 단계에서 충분한 보습에 신경 써주시고요. 레티놀 사용 시에는 더 촉촉한 크림과 함께 사용하세요. 민감성 피부는 이 마데카 21 테카 솔루션 제품 중심으로 사용하고 레티놀은 더 적은 빈도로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여드름 피부는 이 CMP 제품이랑 마데카 21 soothing spot gel 이 제품을 중점적으로 사용하시고요. 이 CMP는 초기에, 그리고 조금 진정이 되면 마데카 21로 바르시는 게 좋습니다. 이 노화 피부 얘는 레티놀, 콜라겐 앰플을 같이 사용하시고 충분한 보습을 병행해 주세요. 아무리 좋은 제품도 잘못 사용하면 효과가 없어요. 어떤 화장품을 사용하든 가장 중요한 건 일관성, 그리고 적절한 사용법이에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처럼 이 피부 장벽을 보호하고 그 다음에 필요한 영양만 공급하는 미니멀 스킨케어가 이 피부 관리의 핵심이에요. 오늘 영상 도움 많이 되셨죠? 과학적으로 근거 있고 또 재미있고 이 쉬운 피부 꿀팁들 놓치기 싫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약국에 보이면 바로 챙겨야 하는 약국템에 대한 솔직한 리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소중한 그대 피부 제가 지킬게요.